근데 그 챗지피티로 자소서 쓴 거 아세요?
네, 티가 나기는 하더라고요.
보면?
그 로봇이 쓴 티가 나요.
아, 근데 그거를 약간 틀어서 써주면 잘 모를까요? 그 압박 면접 요새는 많이 없다고는 하는데 그런 거 한 사례 같은 거 들어보신 적 있나요?
네. 사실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
지원자를 긴장시켜서 긴장된 상황 속에서는 어떻게 대처하는지 문제 해결 능력, 대처 능력을 좀 보려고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
음.
아무래도 저희 회사에 취업하게 되면 nine to six로 가족보다 좀 많이 보잖아요.
아,
그러다 보니까 이 조직 구성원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일 겁니다. 계속 면, 맞대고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만큼 좀 면접을 통해서 그런 능력들을 파악하려고 하는 면접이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 그러면 취업실장님이 생각하는 요새 트렌드는 어떻다고 생각해요?
culture fit 인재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조직 문화와 적합한 인재를 뽑으려고 하는 게 요즘 트렌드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옛날에는 이제 일하는 방식이 중요했다면 요즘에는 일하는 문화가 중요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만 잘하는 사람은 필요 없고 조직 구성원들과 협업하고 문화에 잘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.
음.
아무래도 가치관은 바꾸기 힘들다라는 거죠.
음.
그래서 조금 우리 회사와 잘 맞는 그런 사람을 뽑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음. 그러면 그냥 재미로 물어보는 건데 <laughs> 기업에서 원하는 MBTI 같은 게 있나요? 진짜로?
어, 제가 생각하기엔요, 일단 회사마다 조직 문화가 달라서 기업마다 원하는 엠비티아이가 다를 겁니다.
네.
그래서 제가 딱 정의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또 요새 MBTI 되게 예민하잖아요.
핫하죠.
<laughs> 그래서 제가 함부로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지만 제가 설문조사를 찾아봤을 때는 아이에스티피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예, 예민하죠. 어. 헉, 기업에서 원하는 게 아이에스티피라고 나온 거예요?
네네.
아이에스티피 굉장히 사람을 멀리하지 않나요?
그죠? <laughs> 저도, 저도 그렇게 봤거든요.
근데 왜? <laughs>
네.
아, 좀 조용한 걸 좋아하시나 보다.
아무래도 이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.
네.
네.
하긴 아이에스, 아이에스티피가 제가 알기로는 또 센스는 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음,
센스가 좀 필요하고 조용한 분이 <laughs> 인기가 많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?
음.
제가 봤을 때 면접에서는 이 성향이신 분들이 합격률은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.
음. 아.
왜냐면 좀 말할 줄 알고 나를 표현할 줄 알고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인 친구들이 확실히 뭐 면접 갔다 와서 후기를 좋게 말해주는 편이었거든요.
음. 그러면 원하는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피였지만 실제로 붙는 사람들은 또 E인 분들이 많다.
이가 네, 그러니까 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느낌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.
아,
외향적인 느낌?
네.
네, 그런 느낌의 분들이 많았습니다.
음, 그러면 실제로는 약간 조금 더 나를 좀 드러낼 줄도 알아야 되고, 말씀도 조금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, 네, 조금 이제 자신감 있어 보여야 된다.
음, 맞죠.
이거, 이건가요?
자신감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. 못해도 할 수 있다 라고 <laughs> 말하라고 해요, 저는.
네.
왜냐하면 그 회사는 신입을 뽑는 거기 때문에 뭐 정말 잘하고 유능한 사람을 뽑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.
음. 음.
일단은 들어와서 잘할 수 있다, 적응할 수 있다, 배울 거다 라는 그런 뉘앙스를 풍겨주면은 아무래도 긍정적인 영향이 끼치기 때문에 네, 그렇습니다.
아, 근데 요새 신입을 잘 안 뽑잖아요.
네.
근데 경력을 그러면 도대체 어디서 쌓아야 될,
아니 씨발 무슨 다 경력직만 뽑으면 나 같은 신입은 어디서 경력을 쌓나?
저 요즘, 요즘 경력직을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저희 훈련생분들이 많이 갈 데가 없긴 한데요.
진짜 궁금하거든요. 네. 네.
갈 데가 없어도 그 안에서 신입 뽑는 데는 있고,
그걸 또 취업실장님이 찾아주시고.
네, 찾고 푸시하고 입사 지원하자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해, 하면은 다들 잘 가시긴 합니다.
아.
일단은 눈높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난 되게 좋은 곳, 복지 좋은 곳, 연봉 높은 곳 갈 거야 이러면은 아무래도 시기가 늦어지겠죠.
음.
뭔가 빠르게 할, 하기보다는 이 년, 삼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고, 조금 눈을 낮춰가지고 네, 포기하더라도 난 일단 경력을 쌓아서 이직하면서 좋은 곳으로 계속해서 나아가야지 라는 생각을 하면 조금 더 빠르게 원하시는 곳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조금 포기하더라도 경력을 쌓아서. 음. 아. 또 실장님이 면, 들었던 이제 면접에서 최고의 대답 또는 최악의 제, 대답 두 개 다 있나요, 혹시?
제가 요거 곰곰이 생각해봤는데요. 없어요.
<laughs>
<laughs> 최악의 답변은 뭔지 알 것 같아요.
음.
뭐냐면 단답하는 건데요. 뭐 예를, 예를 들어 야근할 수 있어요?
아.
라고 묻는 회사 많잖아요.
네.
야근하는데 괜찮아요? 이런 데 많은데 거기서 네 라고만 하거나 어, 이제 신입인데 들어와서 잘 적응할 수 있겠어요?
음.
라고 했을 때 네 라고만 한다거나 합격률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
음.
네라고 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경험 스토리텔링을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. 뭐 그 질문의 의도를 먼저 봐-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책임감을 묻는 질문이거든요. 야근할 수 있냐라는 질문이 사실 어느 회사든 야근은 하잖아요.
네.
거기에 대해서 회피 안 하고 잘 다닐 수 있겠어? 라는 질문을 하는 건데 거기다 대고 네 라고 하면은 어, 사장님은 살짝 못 믿어온.
음, 진실인지 아닌지 모른다는.
맞죠? 네네. 저는 그래서 차라리 네 라고 하는 것보다는 책임감을 좀 어필할 수 있는 답변을 추천드리는데요.
어.
네, 저는 제가 맡은 업무를 다 완수해야 퇴근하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. 음, 기간 내에 못한 것은 저의 잘못도 일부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맡은 업무를 다 마치고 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라는 식으로 답변을 해주신다면 훨씬 더 아, 이 사람 책임감 있네 라는 평가를 듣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.
음. 아, 좀 성의 있는 답변과 그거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이제 because 왜 그거를 물어 파악해서 말씀을 해야 된다는 거죠.
네. 어, 맞아요. 최고의 답변은 경험을 들어서 말해준 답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일단 의도에 맞게끔 답변해 주시고 상대방을 설득시킬 수 있는 그런 답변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떤 상황에 어떤 업무를 맡았었고 그때 어떻게 대처했고 그래서 결과가 이거다라는 식으로 스토리텔링을 해주신다면 충분히 설득력 있는 답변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음. 이것도 저 트렌드에 관련된 문제인 것 같은데 요새 직무 관련 자격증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? 아니면 없어도 된다? 취업 실장님이 보기에는 어떤 것 같아요?
음. 어, 일단 직무마다 다르긴 하겠지만요. 저희 학원 훈련생분들은 대부분 자격증보다는 포트폴리오를 신경 쓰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
음.
요거의 답은 채용 공고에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채용 공고 보시면 필수 요건과 우대 사항으로 구분이 잘 되어 있어요. 필수 요건에 자격증이 적혀 있는 곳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보통 우대사항에 자격증 우대 이런 게 적혀져 있어서 자격증보다는 포트폴리오 퀄리티를 조금 더 높이고 작품 하나라도 더 넣을 수 있게끔 열심히 준비하라 라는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채용 공고를 통해서 본인이 가고 싶은 회사 공고 보시면서 어떤 게 필수 요건인지 어떤 게 우대사항인지 이런 것들 간단하게 체크하시면 훨씬 더 본인 방향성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이제 ChatGPT 때문에 자소서 없앤다는 말이 많은데 진짠가요?
음, 제가 볼 때는 뭐 ChatGPT 때문에 직업도 없어진다 하잖아요.
네.
근데 사실 먼 미래잖아요.
네.
아직 당장 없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것도 아마 먼 미래지 않을까요? 근 십 년, 이십 년까지는 계속 자소서 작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회사는 서류로 먼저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.
네.
말하고자 하는 게 뭔지, 어떤 앤지 이런 것들을 봐야 하기 때문에 서류를 없앨 수는 없을, 없지 않을까요? 어.
아, 다행이네요. 취업실장님 입장에서는.
아, 맞네요.
<laughs> 어, 취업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슬픈 <laughs> 소식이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준비하면은 충분히 자소서로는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음. <laughs> 음, 맞습니다.
네.
근데 그 ChatGPT로 자소서 쓴 거 아세요?
네, 티가 나기는 하더라고요.
보면?
그 로봇이 쓴 티가 나요.
아, 근데 그거를 약간 틀어서 써주면 잘 모를까요?
잘 모를걸요?
자기 경험을 기반으로 넣어서 이제 스토리, 스토리텔링을 짜달라 하면 말투만 좀 바꿔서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그렇게는 일단 안 해봤는데요. 일단 내가 대충이라도 적어보고 이거를 변형해줘 라고 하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. 너무 딱딱하더라고요.
아,
그리고 비슷비슷해요. 지피티로 낸 친구들은 여러 여러 아 이거 썼구나 하고 물어보면 백발백중 어 썼어요 <laughs> 라고 하더라고요.
아. 아, 정말 조심해야겠네요.
음.
그 부분에 있어서는.
음. 음.
아, 그러면 계속 질문이 늘어나는데 그 에이아이 면접 그것도 도와주신 적도 있나요?
저희 학원 훈련생들은 아직까지 에이아이 면접을 보진 않더라고요. 그건 아무래도 큰 기업에서 진행이 되는 면접이다 보니까 그걸 도와본 적은 없는데, 사실 뭐 많은 말들이 있지만 똑같은 것 같습니다.
음, 네.
실제로 하는 거랑 똑같이 대비하시면 되고요. 표정 연습 잘하고 제스처 잘하고, 음.
음.
그 공간 있잖아요. 면접 봐야 되는 공간.
네. 어.
거기 뭐 누가 이렇게 갑자기 문 여는 그런 상황 안 만들고, 음, 크게 다를 건 없을 것 같고요.
음.
표정 오히려 이런 걸 감지한다고 하니까 그런 표정 컨트롤 잘 하시는 거, 그리고 말 버벅거리지 않게끔 쭉 하는 거, 그런 것들 신경 쓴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아. 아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제 마지막인데요. 일단 지금도 정말 열심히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그린 컴퓨터 아트 학원 학생, 그리고 뭐 보시고 계신 학생들한테 이제 응원의 한마디 아니면 도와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항상 학원에 오셔서 새로운 미래를 위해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계신 여러분 힘내시길 바랍니다. 학원 다니는 게 제일 힘들더라고요, 원래. 그래도 이런 투자가 있어야 새로운 미래를 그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? 그죠? 신입으로 처음 일하게 되면 많이 알려주려고 회사에서 노력 많이 하실 텐데 그런 배움들 다 흡수하셔서 적응하겠다라는 마인드로 임하시면 뭐든 되더라고요. 안 될 건 없습니다. 저희 학원 과정을 무사히 수료했다는 것 자체로 이미 대단한 성과고 결과물이기 때문에 모두 원하시는데 취업하셨으면 좋겠고, 저희 취업 지원실도 더더욱 서포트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끝이에요.
아, 아니,
파이팅!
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 이러면서 저기 보고 한번 해줄까요?
<laughs> 화이팅!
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힘이 될 것 같아요. 취업실장님 말씀 잘 듣고 포트폴리오 열심히 준비하고 해서 가고 싶은 곳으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인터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항상 학원에 오셔서 새로운 미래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, <laughs> 준비하고 계시.
<laughs> 어떻게 이게 제일 하고 싶은 말 아닌 것 같아.
이게 제일 부자연스러워.
이거 거짓말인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할 말이 없어요. <laughs> 난 되게 좋은 곳, 복지 좋은 곳, 연봉 높은 곳 갈 거야.
어떡해.
이러면은 못 갈 확률이 높겠죠.
놓고 <laughs> 이거 나가도 되나?
아, 이런 말 해도 되나? <laughs>
<laughs> 컷.
너와 함께 꿈을 그린 우리 그린, 우리 함께 내일 위해 꿈을 그린 에프엠 그린.